안녕하세요. 노스트라다주식입니다. 금일 상승 주도주로는요, 김문수 관련주들이 오늘 다시 눌림목 반등 나왔고요. 그 다음에 화장품 섹터가 상당히 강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재명 후보 정책 관련주였죠. 전일 오늘 더 갈 거라고 말씀드렸던 SK이터닉스 풍력으로 급등하네요. 그 다음에 이재명 대선 후보 또 정책주인데 일회용품 규제 관련주들도 오늘 급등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전일 말씀드렸던 SK이터닉스가 오늘 고점이 13%까지 추가 급등이 나왔어요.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위아래 흔들고 있는데, 이 종목은 정책주기 때문에 대선 정책에서 좀 상당히 강한 정책주예요. 여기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걸로 판단됩니다. 26,000원까지 구간까지는 예상됩니다. 현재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이거나 보유 중이신 분들은 여기서 돌파 자리니까 21,000원 손절선 잡고 매매해 보시면은 추가 수익 나올 수 있을 거예요. 21,000원 손절선 잡고 매매해 보시면 추가 수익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끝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던 엑시큐어 하이트론 계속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엑시큐어 하이트론 이것도 오늘도 추가 상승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고가가 3%대 추가 상승이 있었고요. 강력한 슈팅이 나와야 돼요. 이 종목은 더 갈 겁니다. 제가 크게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다음에 SK이터닉스 그렇게 됐고, CS윈드도 오늘 또 급등했어요. CS윈드도 풍력 관련주로 추가 상승 나왔고요. 그 다음에 끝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딥마인드, 저희는 지금 오늘 절반 익절했습니다. 회원방은 절반 익절했고요.
이제 오늘 첫 발이니까요. 추가 급등 나올 겁니다. 절반은 익절했고요. 그 다음에 회원방은 그린생명과학을 전량 익절했습니다. 오늘 단타로요. 어제 종가에 들어간 종목인데 오늘 11%대, 12.6%대까지 갔고요. 오늘 전량 익절 마무리했습니다. VI에서. 그 다음에 셀리드도 제가 다음 갈 구간은 요 위에 파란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추가로 9%대 급등했고요. 그 다음에 폴라리스 AI 기억나시죠? AI 파마. 제가 AI 정책 대장주다. AI는. 자, 오늘도 추가 급등이 나왔습니다. 22%대 추가 급등 나오고 윗꼬리 달았고요. 그 다음에 전에 말씀드렸던 동방메디칼도 오늘 대칭 자리에서 직전 저점 대칭 자리에서 12%대 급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호텔신라 말씀드렸었죠? 52,000원 구간까지 갈 거라고 말씀드렸던 호텔신라도 오늘 추가 상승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요거에 비등하는 내지는 이거보다 곱하기 2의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거래량 많지 않고 <coughs> 아, 죄송합니다. 기침이 나와갖고요. 자, <coughs> 감기가 아직 낫질 않아갖고 요것도 여기에 비등하는 거래량이 터져야 됩니다. 그래야 아마 요 구간에서는 그렇게 터질 것으로 판단되고요. 이제 시장이 지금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코스닥이 장중에 1.2% 가까이 올랐었어요. 장중에. 근데 종가는 꼬리 달고 0.25%로 끝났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0.7%까지 상승하던 지수가 종가에 그냥 보합권에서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제 제가 급락한 원인이 주말 사이 나왔던 이제 무디스의 미국 신용 등급을 하락시킨 원인으로 우리나라가 영향을 받았잖아요. 근데 정작 미증시에는 전혀 영향을 안 줬어요. 미증시는 그냥 보합권에서 끝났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은 이렇게 체력이 취약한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안전하게 돈 벌어보실 수 있는 종목으로 한번 추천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요. 제너셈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이제 대칭 자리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금색 화살표가 나왔습니다.
황금색 화살표가 나왔어요. 황금색 화살표가 나왔는데 오늘 윗꼬리를 길게 달았거든요. 이 종목은 매매해 보시면은 좋은 수익 나올 걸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브릿지텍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브릿지텍. 좀 전에 제너셈. 제너셈 같은 경우에 이제 반도체 장비 관련주예요. 그 HBM 아시죠? HBM 검사 장비, 후공정 장비를 이제 만드는 기업인데, 지금 여기서 상당한 대량 거래량이 들어왔거든요. 바닥 구간이었어요, 여기가. 근데 지금 상승 초입 구간 대칭 자리까지 뺀 이후에 오늘 거래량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이 종목 매매해 보시면은 좋은 결과 나오실 거예요. 이 종목 한번 매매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브릿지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브릿지텍. 이 브릿지텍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제 수급이 들어왔어요. 바닥 구간에서. 이 종목도 바닥 구간이에요. 상당히 바닥 구간인 종목인데, 자, 보시면은 2월 달에 대량 수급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세력이 개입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 상당한 돈을 쏟아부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바닥 대칭 부분까지 와갖고 여기서 오늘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수급이. 이 종목은 이제 K뱅크 관련주예요. 그러니까 이 브리지텍이 이제 K뱅크의 지분이 약 1% 안 되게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전에 이제 종목을 이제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K뱅크의 지분이 약 1% 안 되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K뱅크가 IPO를 지금 오늘 시작을 했는데, K뱅크 같은 경우에 상장 IPO 예상 금액이 약 7조 정도로 그 당시에 예상됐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IPO 접수를 했습니다, 이게. 근데 7조의 1%면은 한 700억 가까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근데 K뱅크 영업이익이 상당히 많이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시총이 약 600억인데 기존 시총보다도 투자금 회수율이 더 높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아마도 제 생각에는 세력이 개입을 했지 않을까. 바닥 구간에서. 이 역대급 대량 거래거든요, 이거. 이게 발행 주식수가 1100만 주인데 발행 주식수의 거의 절반이 들어왔어요. 돈이. 거의 절반이 들어왔습니다. 역대급 거래량이었어요. 요 당시에 저희도 이제 첫 발 나오고 단타를 한번 먹었는데, 이 종목도 한번 매매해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좋은 수익 거둘 수 있을 거라고 판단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안전한 종목을 매매하셔야 돼요. 일단은 바로 가는 것도 좋지만은 이제 오늘 이제 회원방은 이제 추천주들이 나가긴 했는데 이제 바로 가는 것도 좋지만 이런 안전한 것들로 위주로 매매해 보시면은 이제 불안감 없이 안전하게 매매하실 수 있을 걸로 판단돼요. 그 다음에 요즘 화장품주들이 <coughs> 핫하잖아요. 오늘도 이제 테마 부대장이 화장품 테마인데요. J2K 바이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J2K 바이오. 자, 이 종목도 이제 2월 달에 수급이 들어왔어요. 상당한 수급이 들어왔는데 상장 이후에 최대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지금 다시 대칭 자리까지 눌려있는 상태예요. 근데 오늘 돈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큰 돈은 아닌데 오늘 거래대금이 62억 정도가 들어왔어요. 거래량이 말라있다가 전일 거래량이 7만 주인데 오늘 거래량이 전일 대비 1750%가 들어왔어요. 요것도 매매해 보시면은 이것도 좋은 수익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렇듯 이제 안전한 투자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음날 매매해 보시라고 지금껏 드렸던 종목들이 첫발 나온 종목들이에요. 첫발 나온 종목들. 첫발은 바로바로 반응이 나옵니다. 근데 눌림을 줄 수도 있어요. 제가 그랬잖아요. 첫발 나오면 바로 가거나 눌리고 가거나. 딥마인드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금 나왔기 때문에 첫발도 먹을 수 있다.
여기서 급 나왔기 때문에 첫 발도 먹을 수 있다. 급등 이후에 첫 발 이후에 눌리고 다시 두 발 오늘. 내일 추가 급등하겠죠. 돌파 자리니까. 추가 급등하겠죠. 저희는 절반은 익절을 하고 절반 물량만 <coughs> 회원방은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SK이터닉스 어제 빨간 화살표 나오면서 돌파 자리였잖아요. 오늘 13.1%까지 급등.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추가 급등 가능한 종목이다. 패스. 화장품 관련주들이 잘 가고 있어요. 지금. PNK 같은 경우에도 화장품 관련주예요. 첫 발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첫 발 이후 두 발, 세 발 연속으로 가죠. 오늘 같은 경우에 완전 슈팅 24%. 여기서 샀으면은 다음날 12%, 오늘 24%. 이틀 만에 벌써 근 40% 가까이 먹는 겁니다. 근 40% 가까이. 첫 발이 그렇게 강력한 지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킵스파마. 요것도 첫 발이 어디서 나왔냐? 여기서 나왔습니다. 이 첫 발은 바닥에서 나와요. 바닥에서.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차트를 이렇게 압축해 보시면 첫 발이 나온 구간이 바닥 자리는 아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많이 올라와 있는 자리 같잖아요. 그런데 지나고 보시면 이 첫발 자리는 완전한 바닥 구간입니다. 완전한 바닥 구간. 킵스파마도 첫발 이후에 지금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동안 두 배가 넘게 갔어요. 두 배가 넘게. MNC 바이오. 이 종목도 첫 발이 나왔네요, 오늘. 이 종목도 더 갈 종목입니다. 레몬도 오늘 첫 발이네요. 이 종목도 더 갈 종목입니다. 서호전기도 첫 발 이후에 제가 이날 방송 쉬어갖고
KRX 시간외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추천을 못 드렸다고 그랬잖아요. 첫 발 이후에 1, 2, 3. 이날 그 말씀을 드렸어요. 첫 발 이후에 방송 쉬어갖고 추천을 못 드렸다고 이날 말씀드렸어요.
나우로보틱스, 이건 신규주니까 패스하고요. 코어라인 소프트 제가 이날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5월 16일 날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거 더 간다. 다음날 눌리고 오늘 26%까지 급등입니다. 26%까지. 자, 이 종목도 첫발 나오고 나서 다음날 급등 눌리고 오늘 추가 급등 19%. S&T. 자, 여기서 첫발이 나왔어요. 1월 24일 날. 그 뒤부터 지금 오늘 80% 가까이 간 거예요. 80%. 오늘. HFR. 이 종목도 이전에 여기서 첫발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첫발 이후 눌렸다 가거나 바로 가거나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눌렸다 가거나 바로 가거나. 첫발 나오고 나서 170% 간 거예요. 170%. 네오이뮨텍. 자, 이 종목도 어저께 첫발 나오고 오늘 23%. 제가 어저께는 추천주를 못 드렸어요. 기존에 있던 것들에 대한 리딩만 해드렸지. 기침이 너무 심하고 그래갖고 못 드렸습니다. 그런데 첫발에 이 강력한 시그널이라는 겁니다. 대형 포장. 이 종목도 여기서 첫발 나오고 나서 그대로 급등 나왔잖아요. 제가 전에 추천드렸고 1100원부터 2500원까지 갔어요. 두 달 걸렸네요. 가온전선. 이 종목도 여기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오늘 계속 지속 급등하잖아요. 돌파. 오늘 돌파 자리. 와이바이오로직스. 자, 오늘 빨 나왔습니다. 첫 발. 추가 급등하겠죠, 그럼. ST큐브. 이 종목도 오늘 첫 발 나왔습니다. 추가 상승하겠죠. CCS. 이 종목은 작전으로 한타 해먹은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패스. CNC엔터. 실리콘투.
시흥, 이 종목도 지금 돌파 자리 첫 발입니다. 더 가겠죠. 어디까지? 갈 자리는 2만원 근처까지. 진성 TEC <coughs> 지금 <coughs> 많이 올라온 자리에서 첫 발이긴 한데 <coughs> 첫 발은 아니네요. 여기서 이 구간에서 발이 이미 나왔네요. 첫 발이 이미. 근데 많이 올라온 자리에서 돌파 자리이긴 한데 이 종목은 마이너스 3% 손절선 잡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돌파발이니까. NFC 첫 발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하루 쉬고 그 다음날 17% 눌리고 오늘 추가 급등. 대호특수강 저희 회원방 매매 종목 첫 발 나오고 나서 150% 며칠 안 걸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일 만에. 그 전에 3일 만에 1, 2, 150%. 유라클 신규 종목이라 빨이 안 생겼습니다. 이 종목은요. 아, 저 밑에 있네요. 여기 첫발. 돌파 첫발. 나오고 나서 여기서 이제 매집 신호를 보인 거죠. 여기서 100만 주, 430만 주. 발행 주식이 430만 주인데 100만 주면은 거의 30%가 터진 거예요. 25%가 터진 거예요. 발행 주식수에. 그럼 매집으로 봐야죠. 돌파빨이 나왔는데. 눌리고 나서 저희 회원방은 매매를 한 종목입니다. 330%. 바이오비즈는 금일 오늘 신규 상장한 종목이고요. 이렇듯 신호가 있어야 돼요. 바닥을 보면 신호가. 근데 여러분들이 보유 중인 종목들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5분의 1 토막 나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10분의 1 토막 나신 분도 계시고. 그런 분들이 그 종목을 소폭 올라간다 한들, 뭐 한 40% 50% 올라간다 한들 다시 떨어지고 그러다가 상장 폐지되는 종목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하락률이 높은 종목들은요, 여러분들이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그 정도로.
주식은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하시는 겁니다. 맨날 주식에 돈까지 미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렇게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식은 쌀 때 사서 비싸게 파는 거다. 비싼 종목들 매매하지 마세요. 그런 종목들은 이제 공매도 재개돼 갖고 공매도 다 타켓 대상입니다. 그런 종목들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현재 지금 보유 중인 종목이 추세선이 지속 하락형인가, 내지는 바닥에서 잡은 종목 계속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인가를 곰곰이 생각하고 판단하셔야 됩니다. 어찌됐건 오늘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제가 유튜브 초반에 말씀드렸던 종목들 한번 매매해 보시면 좋은 결과 기대하실 수 있을 겁니다. 고생들 많으셨고요. 오늘 방송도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